내가 만약 일제강점기에 살았다면 어땠을까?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지 않으셨나요? 나라를 잃은 고통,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, 나라를 위한 헌신. 우리는 일제강점기 당시의 상황을 글로, 그림으로, 말로 전해오는 것뿐이 알지 못합니다. 저는 나라를 잃은 슬픔을 알지 못하기에 독립운동을 할 수 있을 거라 자신하지도 못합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나라가 짓밟히고 사람들이 죽어가는 조선 땅에서 오직 나라와 후손들을 지키기 위해 싸우셨던 그분들이 더 감사해집니다.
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먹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에 있다. 독립운동은 그 정신으로 이루어진다.
나는 무식하지만 한 가지만은 똑똑히 안다. 내 땅을 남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.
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.
우리가 만세를 부른다고 당장 독립이 되는 거는 아니요. 그러나 겨레의 가슴에 독립정신을 일깨워 주어야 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만세를 불러야겠소.
그분들은 누군가의 어머니였고, 누군가의 아버지였고, 누군가의 자식, 형제였던 그저 우리와 같은 평범한 분들이셨습니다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후손들이 더 나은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희생하셨을 수많은 독립운동가분들. 우리가 그분들을 잊지 않고 나라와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어가는 것이 그분들의 희생에 대한 가장 큰 보훈 아닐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기억하고 이어가겠습니다.